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고 무엇이 내가 아닌지를 알아야 합니다. 내가 거짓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믿음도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말씀을 보는 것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내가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보고 말씀대로 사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우리는 지금보다 더 열심히 말씀 보고 더 붙들고 있으면 언젠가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천국의 것을 이 땅에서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복음을 주셨는데 우리는 이 땅에서 그 천국의 맛을 보지도 못하고 죽음을 맞이한다면 얼마나 안타깝고 어리석은 삶이겠습니까? 주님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는 좋은 소식을 전해주러 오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혼과 몸을 통치하는 것을 경험할 때부터 우리는 새로운 삶이 뭔지를 체험하기 시작합니다. 아멘. 우리가 흔히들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삶, 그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하지만 실제적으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말은 이해가 되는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그 삶을 사는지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그것을 어제도 말하고 오늘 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삶의 핵심은 바로 자유의지를 가진 우리의 혼의 상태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혼이라는 것이 나는 내가 나, 나라는 목숨, 생명이 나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 혼은 어떤 영을 나타내는 의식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나타내는 의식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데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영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자아의식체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구습에 따라서 과거에 있는 자기의 존재를 나타내는 육체에 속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혼의 구원을 이룸으로써 우리의 몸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영이 떠난 상태에 있어서는 내 혼이 하나님의 영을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세상에 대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선택해서 자신과 동일시시킴으로써 내 생각에는, 내 감정에는 나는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자기와 동일시시킨 것이 거짓 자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서 자녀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것이 아니다. 너의 생각과 감정이 너가 아니고 그 생각과 감정이 진실도 아니고 실제도 아니고 너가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이제 내 혼이 내 생각과 내 감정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과 감정이 진리도 아니고 실제도 아니고 나도 아니라는 사실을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고 내 혼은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존재가 나야 라는 것을 알아라 라는 뜻입니다. 체험하라 라는 뜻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뜻이 바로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여기에 빠져 있는 것이 뭐냐? 바로 내가가 빠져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누가? 내가. 그런데 그때에 내가가 누구냐는 거예요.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라는 뜻입니다. 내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아멘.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누가? 내가. 그때에 내가가 어떤 내가냐는 거예요. 거짓 자인 내가 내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을 수 있습니까? 만약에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왜 하나님이 필요합니까? 여기에 내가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혼이라는 뜻입니다. 아멘. 거짓 자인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라는 뜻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